How much is this?
The beautiful.
Excuse me.
Saying thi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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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이집트 친구들하고 바다에 놀러 갔는데 이 친구들이 갑자기 블루라군이라고 하는 섬에 1박을 하러 같이 가자는 거예요. 여기가 전기, 인터넷, 전화 진짜 아무것도 안 되는 완전 외딴 섬이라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칫솔을 안 가져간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치과 트라우마가 진짜 심해가지고 양치를 안 하면 잠을 못 자거든요. 그래서 동네에 있는 가게란 가게는 진짜 다 찾아갔어요. 근데 다이빙하는 이 바다 동네에 칫솔 같은 걸 팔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고뇌에 빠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요 친구, 요 싸움 잘하게 생긴 친구가 내가 치약이 있다, 손가락으로 양치하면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그게 되냐 제가 안 믿었는데 친구가 검색을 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와, 근데 이거를 봐도 찜찜한 거예요. 그죠? 뭐 되기야 되겠죠. 근데 뭔가 딱 결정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최후의 수단으로 동전한테 제 양치의 운명을 맡기기로 했어요. 숫자가 나오면 손가락으로 양치를 하고 아니면 집에 간다. 저희 라구나 들어가면은 식당이 엄청 비싸가지고 주로 이렇게 사 들고 간대요. 아, 근데 여기 뭐 밥 될 만한 거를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그나마 빵 비슷한 과자 같은 거 그냥 왕창 사들고 갑니다.
No.
그나마
Yes. We're gonna film some good takes. We're gonna pay for the speedboat 120 Egyptian.
Go. It's go and return. It's both ways.
120. And we are five of us?
Yes.
Okay.
No, everyone will pay 120.
No, everyone 120.
Oh, for every person.
Yes.
1 minute, I will give you 50.
Alright.
ماشي. إحنا كام؟
와, 미지의 세계로 떠납니다. 지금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뭐 블루 라군이라고 하는 그냥 예쁜 데가 있다, 재밌을 거다, 가자 해서 그냥 가고 있어요. 아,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거 만약에 나 원양어선에 파는 거면은 떠납니다. 아, 진짜 이 무슨 여행이 아니라 약간 모험 떠나는 것 같아요. 어쩌면 다시 못 돌아올 수 있는 모험?
Français?
와, 근데 그 와중에 이거 13번 왜 이렇게 무섭냐?
Vous aussi?
피로 칠해 놓은 것처럼.
Non, je suis égyptien.
지금 한 10분 정도 달렸거든요? 저쪽 너머에 육지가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Just do right now. Wave.
Like no electricity, you said, right? No internet.
No.
No electricity, no toilets, no internet.
No toilet.
Yeah, no network.
Awesome. I love it.
There is. He's just lying.
와, 진짜 고요하다. 와, 짱 신기해요.
아씨, 타임머신 타고 들어온 것 같은데요? 와, 진짜 콘크리트가 하나도 안 보여요.
ماشي ماشي خليها كده.
ماشي، هو حاسبني 150، حسب راح يجيب 100 وراح ماشي.
ماشي ماشي، إحنا في الرايح وفي الراجع بقى نبقى نشوف.
براحتكم، ماشي.
ماشي ماشي.
그래서 이거 차를 타고 또 이제 호스텔 쪽으로 이동하나 봐요.
تعالى واحد يجي قدام، في حد قدام، يلا شباب.
سجاير يا شيخ، استنى معايا سجاير. فين الليل صح؟ هنا في الليل.
Wow, Blue Lagoon 미쳤다. 와, 이런 벽돌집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와, 그냥 자연 날것이네 그냥. 뭐야, 이게 호스텔인가? 와, 진짜 비싼 돈 주고 온 기념이 있네요. 어떻게 이렇게 물이 맑고 고요할 수가 있죠? 이것도 안 담가 볼 수 없지. 그 스노클링 했던 데보다 훨씬 훨씬 차가워요 여기가. 와, 미쳤다. 이런 세상이 존재하는구나. 여기 이 형나들은 술 냄새 엄청 나더라고요. 아, 지금 <laughs> 3시밖에 안 됐는데. 아, 역시 Egyptian spirit이 남달라요. 제가 방금 봤던 데는 약간 카페 같은 곳이고, 아, 여기가 숙소인가 봐요. 방 번호도 있고. 와, 골 때리네. 등 같은 거 아무것도 없고. 못 봐라. 와, 인테리어 디자인 끝내주네요. 뭐 침대 시트도 없어. 그냥 <laughs> 그러니까 진짜 침대 날 것. 근데 나름 또 이런 디테일은 또 챙겨주네요. 아침에 view 보라고. 와, 이런 데는 진짜 좋아하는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디톡스? 뭐 디지털 톡스라 그러나? 핸드폰 다 끄고 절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것처럼 진짜 그런 느낌이야. 완전 문명하고 절단된 느낌? 아까 제가 보여드린 방이 여기고 지금 길 따라서 쭉 지금 끝까지 걸어와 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뭐 별건 없고 그냥 다 똑같아요. 그냥 저기 카페 있고 여기 오두막 집들 있고, 예, 벌거벗은 애기 한 명 있고. 근데 여기까지 와봤으니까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뭐가 있나. 더워서 안 되겠어요. <laughs> 돌아가서 좀 물에 좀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목마르네.
What the insult?
와, 장난 아니에요. 약간 뭐 아이스크림 먹으면 엄청 차면서 기분 좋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이스크림 먹은 느낌. 우! 우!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막 서핑 타는 애들도 있고 수영하는 언들도 있어요. 진짜 이렇게 평화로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평화롭습니다.
To sell, to buy.
They're selling it, right?
Yes.
Ah, cool. Can I see?
Yeah.
אבא שלך? מיכאל.
Speak English.
Ah, okay.
Speak Arabic.
Right. 어, 뭐야? 갑자기 엄청 몰려왔어.
But you know,
팔찌 같은 거 파는구나. Can I see? 야, 딱 봐도 너무, 너무 싸구려한데. How much is this?
زي beautiful.
Excuse me. 아니, 나도 대화하고 싶은데 애들이 나한테 눈길도 안 줘요. 꼬마야, do you live here? Do you live here? Your house here?
ايش؟
Yeah?
كيف؟
씨. 아, 대화가 안 통해. 오빠가 하나 사줄게. 오케이? 어, 하나 사줄게.
شوف تعال.
보자. 뭐가 있니? 이건 뭐야? 목걸이고. 팔찌 있나? 팔찌? Bracelet?
אתם רוצים אותו?
뭐야, 이게 팔찌야? 응? 이것도 팔찌야?
يلا סליחה, תסתכל.
난 이게 I like this one.
תיקחי ממנו כסף לפחות.
אתה זה?
<laughs> 아니, 이거 사고 싶다고.
תסתכל זה.
I like it, yeah. 응, 해줘, 해줘. 어, 괜찮은데? Hey, do you have a very Egyptian style here? Egyptian style.
She don't speak English.
I know, I know. <laughs> 제가 지금 살 거 아니까 막 갑자기 막 와가지고 다 하나씩 권해주고 있어요. 얘네 웃긴다. 나한테 관심 하나도 안 주더니 물건 하나 보니까 막 지금 둘러싸가지고 결국 이거 하나 샀어요. <laughs> 50파운드 주고. 생각보다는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괜히 좀 뿌듯하네요. 애기 도와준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laughs> 꼬맹이 갑자기 와가지고 과자를 원하는 것 같은데. 그거 내 거 아니고 요거 좀 줄까? 아니, 다는 안 되고 나눠 먹자. 나눠 먹자. Are you hungry? 영어, do you speak English? Ah, okay. Are you hungry right now? 뭐야? How much do you want? Half? 자. شكرا, شكرا 해, شكرا. 말 못하. <laughs> 안녕. <laughs> 씨, 웃긴 동네야 진짜. Toilet, toilet. Do you know where? 따라오라는 거 같죠? 아, toilet?
No toilet, this unit room. Look, come here.
Yep.
In the toilet.
어디요?
Okay, 1 minute. I have
화장실이 어디 있어? 여기서 그냥 싸라는 건가?
This is, you see? خزان.
This one.
This one, yes.
That's the toilet. 아, thank you.
Welcome.
아씨, 대박. 이게 화장실이래요. 아니, 잠깐만, 이게 천장이 없는데요? <laughs> 이게 뭐야? 근데 생각보다는 깨끗하네요. 거울 대신 이제 제 화장실 뒤편을 바라볼 수 있고, 수도가 되나? 그치, 될 리가 없지. 모양만 내놨구나. 그리고 변기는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어? 문명이다. 문명의 카일. 여러분, 다음날 아침입니다. 새벽에 추워가지고 몇 번 깼어요. 이집트가 춥구나, 밤에 진짜. 제가 어제 여기 분위기 너무 심취해가지고 제 방을 보여드리는 걸 깜빡했어요. 어제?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방하고는 달리 이렇게 시트도 있고 생각보다 깨끗해요. 베개도 냄새도 안 나고. 그리고 이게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약간 진짜 원시인된 느낌? 그리고 여기도 이제 등은 없고요. 이렇게 나름 보안 시설도 있습니다. 와, 미쳤다. 밖은 또 따뜻하네. Morning, guys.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그 청결도가 되게 신경 쓰였어요. 이런 뭐 베개 같은 것도 딱 봐도 너무 누래 보이고, 사실 sanitation만 생각하면 진짜 있을 곳이 <laughs> 못 되거든요. 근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 뭐라 그러지? 약간 그거를 초월하는 자연의 아름다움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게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요. 더럽다는 생각도 안 들고 그냥 내 집 같아. 그리고 진짜 재밌는 게 여기 인터넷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인터넷이 느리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그냥 인터넷이 아예 그냥 존재하지를 않더라고요. 진짜 그냥 다른 세상에 놀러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블루라군에서 원시인으로 1박 체험까지도 한번 해봤는데 진짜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약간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왜 그 영화 보면 시각을 잃은 사람들이 청각이 엄청 강해지고 이런 게 있잖아요. 여기가 진짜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전기도 없고 인터넷도 안 되고 약간 문명하고 떨어져 있다 보니까 좀 더 주변 자연에 집중하게 되는 진짜 그런 좀 신기한 장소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느꼈던 이 엄청난 감정을 영상 보시는 분들도 진짜 느끼셨으면 좋겠어요.